반갑습니다. 마인드TV 안상현입니다. 오늘 월요일, 어, 매주 월요일 영혼을 깨우는 시 읽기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시의 제목은 새벽의 산들바람. 새벽의 산들바람에는 그대에게 말해줄 비밀이 있답니다. 다시 잠들지 말아요. 그대가 진정 원하는 것을 요청해야 한답니다. 다시 잠들지 말아요. 사람들은 두 세계가 접하는 문지방을 넘어 왔다 가곤 하지요. 그 문은 열려있고 돌아가는 문이랍니다. 그러니 다시 잠들지 말아요. 네, 여기까지가 새벽의 산들바람 시 내용이고요. 이현경 작가님이 쓴 글도 읽어보겠습니다. 새벽은 참으로 마음 푸르른 시간이다. 세상은 아직 잠들어 있고 동트기 전에 여명 속에 별빛 몇 개가 반짝인다. 그 이른 시간 살랑대며 불어오는 산들 바람에는 마음을 깨우는 묘음이 있다. 밤과 아침 사이, 어둠과 빛 사이, 잠과 깨어남 사이의 경계를 넘나들며 존재의 실상에 대한 비밀을 속삭여줄 듯하다. 그러니 다시 잠들지 말아요 라고 이 시는 간청한다. 사람들은 당연히 밤이 오면 잠자고 아침이면 일어나 세상 속으로 들어간다. 밤에는 꿈을 꾸며 깊은 무의식에 빠져 보내고 아침부터는 이 세상과 육신을 실체로 아는 에고의식에 빠져 보낸다. 어쩌면 하루만이 아니라 인생 전부도 삶과 죽음, 이승과 저승이라는 두 세계를 번갈아 맞으며 보내는지 모른다. 눈앞의 현실이 전부인 듯 살다가 때가 되면 죽음을 맞이하고 언젠가 다른 삶이라는 옷을 입고 와서는 다시 죽음으로 돌아가기를 반복하면서 구도의 길을 가는 수행자들은 밤과 아침이 맞닿은 새벽, 그 경계의 시간에 잠들지 않는다. 산들바람에 실려오는 고요에 귀 기울이고 맑게 깨어있는 마음으로 자신이 원하는 진리의 근원을 보고자 한다. 새벽에 잠들지 않는 구도자는 삶에서 죽음으로 넘어가는 인생의 경계에서도 푸르게 깨어있으리라. 그리하여 마침내 회전문 이쪽 세상으로 돌아오기를 끝내고 새벽 중에 첫 새벽에 머물게 되리라.
이상 이현경 작가님의 어, 글까지 읽어봤습니다. 매주 월요일 영혼을 깨우는 시읽기, 오늘 새벽의 산들바람 같이 읽어봤습니다. 편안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